자, 안녕하세요. 레고 유재입니다. 오늘은 레고 울트라 콤보 메카를 만들 거예요. 이렇게 제2의 전투기, 콜의 드릴 머신, 잔에 아이스 탱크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주인공 카이의 로봇이 있어요. 자, 이제 기믹을 한번 설명해 드릴 텐데 기믹은 없고요. 합체를 할 수 있어요. 좋겠죠? 자, 이게 왠지 봐봐요. 쉿, 똑같이 생겼어요. 자, 이제 합체를 한번 해볼 건데요. 조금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먼저 쌍쌍바처럼 떼어드리고요. 돌려주세요. 콜의 드릴 머신입니다. 냉장고가 울렸어요. 저희 엄마가 냉장고를 안 닫았나 봐요. 엄마도 깜빡할 때가 있어요. 얘도 또 쌍쌍바처럼 떼어드리고요. 발입니다. 여긴 무기고요. 콜의 드릴 머신은. 그리고 카이의 로봇 있죠. 카이의 로봇은요, 몸통이 될 거예요. 내려드리고요. 나사를 빼주세요. 그리고 다리를 뒤로 접어 제껴주세요. 보니까 계속 하다 보면은 만들면서 부품이 빠질 수도 있어요. 합체하다가. 그럼 부품은 다시 끼워주시면 돼요. 그리고 합체하는 것도 생각보다 재밌어요. 여러 사람들에게도 인기가 많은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제2의 전투기 있죠. 전투기는 날개가 콜의 드릴 머신에 합쳐질 거고, 콜의 드릴 머신은 이렇게 제2의 팔, 아니 카이 로봇의 팔이 될 거예요. 자, 나사 있죠. 나사를 딱 안 나오게, 안 보이게 여기 있죠. 요만큼만 해주세요. 보이시나요? 여기 안에 손가락이 들어가게요. 그리고 코레 드릴 머신 있죠. 끼고요. 바로 꽂아주세요. 그러면요, 이렇게 껴져요. 참 쉽죠? 그리고 제2의 전투기 날개 있죠. 코레 드릴 머신 위에다가 꽂아드리면 됩니다요. 그러면 한쪽이 완성됐어요. 그럼 이제 나머지 한쪽도 해드릴게요. 말없이 하겠습니다. 응? 됐다. 그리고 이제 잔의 탱크를 조립해야 되니까 이제는 말할게요. 먼저 우로봇을 빼주세요. 끼고 싶은 사람은 껴도 됩니다. 그리고 다리를 끼워주세요. 오른쪽 다리, 오른쪽 다리. 자, 이제 이만큼 완성이 됐죠? 사이즈 생각보다 커요. 잘 넘어지니까 조심해서 다뤄야 돼요. 이제 이 J 있죠? J 것을 여기에다가 꽂아줄 것입니다. 꽂고 내려주세요. 그리고 올려드리면은 자, 울트라 콤보 완성입니다. 그리고 여기 우로봇 있죠? 얘 있잖아요. 우로봇은 여기 제의 머리 위에다가 꽂아드리면 더 예쁩니다. 괜찮죠? 근데 머리핀 같아서 안 좋아요.
근데 끼고 싶은 사람은 안 쳐서 끼는 게 더 나아요. 이게 고정핀이 될 수 있어요. 고정할 수 있어요. 모르겠다. 뭐 괜찮네요. 근데 사이즈가 커서 얼굴이 안 보여요. 울트라 콤보. 뒤로 밀쳐드리겠습니다. 다리는 벌려드려야 돼요. 근데 3분의 2 정도 벌려야 돼요. 다리를 너무 많이 벌리면은 부러질 수 있어요. 아예 레고가 뚝 부러지는 거예요. 이게 빠지지 않고 뚝 부러지는 거 있죠? 그 부러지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도 올려드립니다. 그러면 울트라 콤보 완성! 자, 울트라 콤보는 칼이 있어요. 아까 그 쉿 이 모양 있죠? 칼. 그 드릴 머신은 돌아가서 무기로 쓰는 거예요. 그 울트라 콤보는 비밀의 무기, 보트는 아니겠죠? 자, 울트라 콤보 영상은 오늘 이제 마치겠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